시크릿 코인 그 이벤트가 있었어요. 그 이벤트 14초 만에 마감이 되었습니다. 당초에 예상보다 조금 더 많은 인원들이 참여를 한 그 내용으로 좀 보이고요. 이전에 우리 4,000명 이벤트 할 때는 요게 약 3시간 정도가 걸렸기 때문에 조금 여유가 있을 줄 알았으나 이거 14초 만에 마감이 되어서 요거 오늘 아침에도 좀 알려드렸지만 시장가 매수 매도로 바로 팔았다면 조금 손실률이 좀 작을 수도 있었지만 시작하자마자 바로 매수가를 집어넣고 이렇게 하신 분들은 아마 손실이 조금 나셨을 수도 있는 내용이라 아마 내일 또 진행되는 것들은 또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 시장가로 금액을 바로 넣고 모바일로 거래를 하시면 조금 빠르게 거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로 시장가로 바로 사고 팔아서 이 손실이 거의 없이 한 3,000원 손실 정도 났던 것 같아요. 한 3,000원, 16만원 정도를 샀다 팔았다 했거든요. 그래서 요거 빠르게 거래하실 수 있는 방법, 만약에 내일도 참여하실 분이 있으시다면 시장가로 꼭 매수 매도를 해서 그 손실을 최소화 좀 하면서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